대부분의 추상 화가들이 일정 기간 동안 구상회화를 거친 것과 달리 유영국은 60여 년이 넘는 긴 화업의 기간 동안 오롯이 자연의 이미지만을 추상화했습니다. 1966년에 제작된 출품작 연은 작품의 제목처럼 연속되며 이어지는 산의 모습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색채의 사용에 있어서도 산을 닮은 녹색과 강물을 닮은 푸른색의 조화가 인상적인 작품이죠. 화면 가운데 그려진 산새의 모습은 번쩍이는 섬광처럼 남겨 어두운 화면 안에서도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나이프로 투박하게 남긴 거친 마티에르와 함께 날카롭게 이어지는 선들이 산의 형태를 따라 여러 방향으로 둘러싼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서로 침투하며 충돌하는 강렬한 색채와 선의 연속은 역동감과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며 화면에서 강렬한 자연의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매에서는 유영국의 작품이 총 2점 출품됐는데요. 앞 작품과 비교하면 화면은 더욱 평면화되고 기본 패턴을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품작이 제작된 시기는 유영국의 화업 후반으로 작가의 여유를 반영한 듯 따뜻한 색채들로 나타나 전반적으로 온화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출품작 역시 부드러운 보랏빛으로 절반을 채우고 산을 연상시키는 형상 위로 강렬한 붉은 색면을 남겼습니다. 이는 마치 푸르스름한 새벽을 깨고 올라오는 태양을 표현한 듯 위로 상승하는 모습으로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죠. 아래로 이어지는 붉은 곡선들은 마치 일출의 햇빛이 내려 비치는 느낌을 주는 동시에 수평으로 이어지는 녹색의 곡선들은 어둠 속에서 빛을 받아 녹음의 색을 드러내는 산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바라볼 때마다 변하는 것은 산이고 결국 산은 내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것이다 라는 작가의 말처럼 유영국은 자신의 마음속에 내재된 자연의 심상을 독자적인 추상회화를 통해 화폭에 담아냈습니다.
이번에 출품된 산수 두 폭은 2007년 서울옥션 경매에 출품됐던 북산, 우봉, 대산의 산수도 4폭과 한 세트였던 작품입니다. 이렇게 두 점이 따로 남아 전해지고 있는데요. 맑고 청아한 담채가 돋보이는 이 작품은 북산 김수철이 그린 산수에 우봉 조희룡과 대산 강진이 각각 제를 해놓은 것인데요.
감각적인 북산의 필치에 우봉과 대산의 재가 어우러져 작품의 격을 한층 더 드높이고 있습니다. 이 셋은 비슷한 시기에 활동하며 친분을 쌓아갔는데요. 우봉은 대산과 여러 문예 활동을 함께할 만큼 절친한 벗사이였으며 북산의 그림에는 비평을 해주는 등 그와의 관계를 돈독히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출품작을 통해 당대 최고의 문인들이었던 그들의 필력뿐만 아니라 친밀한 교유 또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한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